자, 선생님들, 자, 봅시다. 이 이 차식, 이 차식짜리는 못 푼다 그랬죠? 내가 그래서 뭘로 바꾸라 그랬어? 일 차식, 이 차식으로 바꾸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그 일 차식, 이 차식으로 바꾸는 첫 번째 방법이 인수분해입니다. 오케이? 근데 그 인수분해가 안 되면 대칭식인지 확인해야 되고, 대칭식도 아니면 이 차항이 소거되는지 확인해야 되고, 그것도 안 되면 상수항을 소거하라고 했는데 맨 마지막 문제예요. 상수항을 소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까먹어서 못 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잘 봐요, 여러분들. 자, 봐봐. 인수분해 안 돼, 둘 다 일단. 맞습니까? 그리고 이거를 빼잖아. 이 차항이 소거가 안 돼요. 얘는 소거되는데 얘가 소거가 안 되잖아. 엑스와이도 이 차항인 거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차항이 한꺼번에 소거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상수항을 소거해야 된다. 상수항은 맞춰주면 돼. 여러분들 얘를 사십으로 맞춰주세요. 얘는 x제곱 플러스 오엑스와이 플러스 팔와이제곱은 사십. 자, 밑에 거에 이 곱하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이 사십. 자, 이걸 소거해줘. 이렇게 괜찮습니까? 이렇게 소거해서 만든 이 차식이, 자, 우변은 사십에서 사십 빼면 영이죠. 맞죠? 자, 이거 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그 다음에 어, 플러스 육와이제곱. 이렇게 소거한 이 차식이, 상수항을 소거한 이 차식이 인수분해가 될 거라고. 자, 양변에 x 곱해주면, 마이너스 곱해주면, 자, x제곱, x제곱. 자, 이와이, 삼와이. 되잖아, 봐봐. 자, 얘는 삼엑스와이. 자, 얘는 이엑스와이. 자, 이렇게 상수항을 소거한 이 식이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자, 마이너스 누구한테 줘야 돼? 위에다 줘야 되네. 맞습니까? 괜찮아?
쌤, 근데 그냥 엑스와이 아니에요?
음.
아, 그냥 마이너스. 아, 네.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실수 안 했지? 한 거 같아? 어디, 어디 했어? 빼면, 이거에서 빼면 마이너스 x제곱. 얘는 플러스 엑스와이. 아, 플러스 엑스와이네. 맞네요, 맞네요. 플러스 엑스와이네. 네, 미안해. 자, 플러스 엑스와이. 내가 실수했다. 연서야, 네가 맞아. 예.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시면 어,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와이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엑스엑스 이와이 삼와이. 자, 얘는 어, 삼엑스와이, 얘는 이엑스와이 이렇게 되면서 마이너스 되려면 밑에다가 마이너스 줘야 되겠네요. 이해됐어요? 그러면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이와이 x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 이렇게 될 거고, 자, x가 이와이일 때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아무거나 하나 갖고 와. 얘로 할지 얘로 할지 아무거나 하나 갖고 와. 얘가 좀 더 간단해 보이죠, 여러분들? 이 차식 하나 갖고 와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이십. 자, 이걸로 대입법 쓰면서 또 구하고, 그 다음에 얘는 x는 삼와이일 때, 어, 마이너스 이와이일 때, sorry, x가 이와이일 때가 아니고 x는 마이너스 이와이일 때 이렇게. 그 다음에 x가 삼와이일 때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은 이십. 자, 이걸로 대입법 써서 또 해 구해주고. 알겠습니까? 그 중에 해 중에 알파 베타 다 구하겠죠. 맞죠? 그 중에 알파 곱하기 베타의 최대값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렇게 상수항 소거라고 적어 놓으세요. 십구 번에는 상수항 소거. 어, 더 안 해도 되지? 더 안 해도 되겠죠? 응. 응, 왜? 어. 왜? 더 안 해도 돼? 아, 풀이가 같은데 답이 달라? 너 이렇게 풀었어? 아, 그럼 끝까지 한번 풀어볼까? 네, 한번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 x 대신에 이와이, 마이너스 이와이를 집어넣어 봅시다. 자, 어, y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x를 집어넣어도 되지만 그럼 분수 계산해야 되니까 귀찮잖아. 맞지? 그래서 이걸 y에 대한 식으로 바꿔버릴 거야. 자, 바꾸면 얘는 사와이 제곱, 어, 마이너스 이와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엑스, 아, 네. x 대신에 마이너스 이와이 집어넣으면 x 대신에 마이너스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제곱 이렇게 되네. 플러스 y제곱은 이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얘, 얘 없어지네. 음. 맞지? 음. 자, 그러면 y제곱은 이십. 자, 그럼 y는 뿔마 루트 이십. 자, 그러면 y가 루트 이십일 때 x값은 어떻게 됩니까? 어, x값은 마이너스 이 루트 이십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x, y가 마이너스 루트 이십이면 x가 이 루트 이십. 자, 이렇게 되겠네요. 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x, 자, 이, 이게 알파, 이게 베타야지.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일단 얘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어, 이 곱하기 이십이니까 사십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얘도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되겠네. 일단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거 풉시다. 자, x 대신에 삼와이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어, 삼와이 집어넣으면 육와이 제곱, 육, 아, 왜 x제곱이야? 씨. 다시. 자, 삼와이 집어넣으면 구와이 제곱, 어, 그 다음에 삼와이 집어넣으면 플러스 육와이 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이십 이렇게 되니까 다 더하면 십, 십육와이 제곱이 이십이 된다. 자, y제곱은 그러면 어, 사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래서 y가, y가 이분의 루트 오일 때, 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오일 때 이렇게 있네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이때 x값은 어떻게 되니? x값은 어, 삼분의가 아니고 이분의 삼 루트 오. 자, 이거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어,
사분의 칠십오.
사분의 칠십오야?
십오 아니에요?
십오? 어, 사분의 십오. 사분의 십오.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x가 어, 아이씨, 존나 헷갈리네. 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오. 근데 이것도 어차피 어, 두 개 곱하면 똑같겠네요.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뭐야? 어, 일 번.
아니, 사 번이에요.
사, 이 번이야?
아니, 사 번이에요.
아, 답이 사 번이라고?
네.
음. 음, 이건 좀 잘못된 것 같기도 하다. 어, 일 번이 맞는 것 같은데? 예.
일 번으로 찍었어요.
어, 일 번 맞는 것 같아서 이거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 이게 해설이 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네, 일 번 같네요, 일단. 자, 넘어가고. 자, 그